미라클 모닝, 이 시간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인생 키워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난 주간에 저는 초격차의 책을 쓴 권오현 삼성종합기술원 회장의 글을 인용했었습니다. 그분의 책 프롤로그에서 변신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위기는 끝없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끝없는 변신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안 된다는 생각을 버려라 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끝없는 변신을 시도해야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압도하지 않으면 잡아먹힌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새의 먹잇감으로 토실토실하고 뚱뚱한 애벌레로 살 것인가, 아니면 끊임없는 성장을 하여 나비로 변신할 것인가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십여 년간 자신의 삶을 관통했던 키워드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기술이었다고 합니다. 학생일 때는 기술의 원리를 배웠고 실무자일 때는 기술을 개발했으며 경영자일 때는 기술을 판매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시기별로 집중했던 모습만 다를 뿐 기술 하나로 인생을 살아온 것입니다. 그의 인생 키워드는 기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인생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조직을 변화시킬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아니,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키며 내 자신을 이끌고 갈 인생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인생 키워드를 갖고 사셨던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려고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인생 키워드는 무엇이었을까요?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의 천하고 천한 환경에서 아기로 오신 예수님, 그 성장 과정을 통해서 드러내 보이셨고 그의 생애를 보이셨던 예수님의 인생 키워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열두 제자를 부르셨고 가는 곳마다 데리고 다니시면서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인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이하에 보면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나옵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요청하였던 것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에 보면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그분께 나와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무엇을 원하든지 선생님께서 우리를 위해 그것을 해 주시기 원하옵나이다 하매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위해 무엇을 해주기 원하느냐 하시니 그들이 그분께 이르되 선생님의 영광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편에 다른 하나는 선생님의 왼편에 앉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옵소서 하거늘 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방금 전에 본문 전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하는 상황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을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가시더라. 그들이 놀라고 따라가며 두려워하매 그분께서 다시 열두를 데려다가 자신에게 닥칠 일들을 그들에게 알려주기 시작하시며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사람의 아들이 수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그를 정죄하여 죽게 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리라. 또 그들이 그를 조롱하고 그에게 채찍질하며 침을 뱉고 그를 죽일 것이요 셋째 날에 그가 다시 일어나리라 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야고보와 요한은 지금 상황 파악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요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영광 가운데 계실 때에 자신들을 예수님의 오른편 왼편에 앉혀달라는 인사청탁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인생 키워드는 무엇이었을까요? 이 말씀으로 볼 때 이들의 인생 키워드는 출세였던 것 같습니다. 출세시켜달라는 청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요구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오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가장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할지니라. 사람의 아들은 섬김을 받으러 오지 아니하고 도리어 섬기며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오셨습니까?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들에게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인생 키워드는 섬김과 대속물이었습니다. 섬기시다가 대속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와 요한은 그렇지를 못합니다. 이들은 출세가 인생의 핵심 단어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섬김과 대속물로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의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세속적이고 허황된 키워드로 살아가려고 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이 말씀을 주시면서 가르쳐 주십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사 절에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가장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할지니라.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으뜸 중에 으뜸, 가장 으뜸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인생 키워드를 바꾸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종으로 말입니다. 예수님은 인생 키워드가 섬김이었고 대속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섬기러 오셨습니다. 여러분과 저 같은 자를 위해서 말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가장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할지니라. 그런데 구원을 받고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면서 이 종이라는 단어를 쓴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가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서신서에 보면 많은 서신서에 사도 바울은 인사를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구별되었는데 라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빌립보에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과 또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했습니다. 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의 믿음에 따라 하나님의 성품을 따르는 진리를 인정함에 따라 라고 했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갇힌 자 된 바울과 우리 형제 디모데는 우리가 극진히 사랑하는 자여 동료 일꾼인 빌레몬과 우리가 사랑하는 압비아와 우리의 동료 군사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소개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야고보도 이렇게 썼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널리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인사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도 그렇게 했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하나님 곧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 우리와 더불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얻은 자들에게 편지한다고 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일 절에서 유다도 이렇게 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 거룩히 구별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존되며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사도 요한도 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곧 일어나야 할 것들을 자신의 종들에게 보여주시려고 그분께 주신 것이라. 그분께서 자신의 천사를 통해 자신의 종 요한에게 그것을 보내시고 표적으로 보여주시니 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평생 여러분의 삶을 관통시킬 키워드를 정하십시오. 이천십구 년도를 이끌고 갈 여러분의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정해서 기록해 보십시오. 그 키워드를 어떤 것으로 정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인생은 달라질 것입니다. 변화와 성장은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뚱뚱한 애벌레로 살다가 새의 먹잇감으로 인생을 마치겠습니까? 아니면 나비로 변신하여 창공을 날아다니며 여러분의 꿈을 펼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발견한 인생 키워드를 따라 살아갈 때 여러분은 나비의 미라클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